오늘 토트넘과 팰리스의 경기는 이 대 영으로 팰리스의 승리로 장식이 됐습니다. 팰리스가 주도했고 십이 위가 십육 위를 잡는 건 당연했다. 오늘 손흥민 선수가 복귀를 했는데 오십팔 분에 교체 투입이 됐어요. 뛰는 거 보니까 몸이 되게 가볍더라고요. 어, 솔랑케, 히샬리송 이런 애들이 들어가고 손흥민 선수가 옆에 합을 맞추고 이러면 어, 충분히 손흥민 선수도 괜찮을 거라고 좀 봅니다. 그래서 만약에 그런 선수들이 있었다면 더 괜찮지 않았을까. 아니, 생각을 해보면 골킥이 손흥민 선수한테 가고 후방에서 킥 때리는 게 선수, 손흥민 선수 전면으로 가고 헤더 따라고. 아니, 어떻게 따요? 미드필더라고 움직임이 좋나 활동량이 넓나. 그리고 난 진짜 제일 아쉬운 게 아치그레이거든요. 아치그레이 미드필더로 나왔을 때도 패스미스 많았는데 풀백으로 돌아갔을 때 다, 다 미스예요. 다 미스. 패스를 하는 의미가 없어요. 다, 다 막히고 다 빗나가고 진짜 의미가 없는 거예요. 공격도 제대로 안 풀리고 미드필더 연결고리 안 되고 히사, 심지어 쿨루셉은 부상으로 전반에 빠져버리고 메디슨, 베리발, 쿨루셉 다 지금 부상이에요. 쿨루셉이 돌아올지도 몰라요. 모르는 거예요. 유로파 때 돌아올지도 모르는 거예요. 갑자기 길어질 수도 있는 거고. 작년에 메디슨이 그랬잖아요. 살짝 발목 타박상이라고 해서 기다렸더니 세네 달 쉬었나요? 모르는 거예요. 어. 오늘 딱 어, 열심히 한 선수 딱 한 명 얘기하자면 텔이에요, 텔. 오늘 구십 분 동안 뛰면서 아유 지칠, 지칠도록 뛰었어요. 어, 지칠도록 뛰었어요. 진짜로. 그냥 그거 하나. 어, 잘했다 이런 키보다는 진짜 고생한 애 중에 한 명. 어, 텔이에요, 텔. 텔. 고생한 선수 중 한 명이라고 하면 텔이라고 좀 보이고요. 킨스키 불안함, 단소, 데이비스 수비력 불안함, 스펜스, 포로 뭐 아무것도 한 게 없고 교체로 들어간 선수들도 마찬가지. 손흥민 선수는 딱 들어와서 초반에 이제 스프린트 하면서 괜찮은 몸 가벼움 보여줬고 볼이 안 가는데 뭐 애초에. 어. 하여튼 주전들 세 명 제외하고는 또 그냥 유망주들로 채운 건데 그럴만한 경기력이었고, 다시 한 번 더 얘기하지만 십이 위가 십육 위를 이기는 건 당연했다. 어, 그리고 토트넘은 구삼구사, 공삼공사 시즌에 십구 패가 최다였고 올해 십구 패를 했고 타이 기록이었는데 어떻게 됐다? 이걸 뛰어넘었다. 음. 그리고 팰리스는 토트넘 상대로 더블까지 기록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경기는 이렇게 끝났고 다음 경기가 아스톤빌라전이죠. 아스톤빌라전 때 손흥민 선수가 좀 더 많이 뛸 생각일 것 같은데 다음 면모를 보여주는 또 아스톤빌라전이죠. 손흥민 선수도 그렇고 토트넘도 그렇고 아, 또 어떻게 될지 그날 경기 한번 지켜보도록 하죠.